안녕하세요. 백억손금입니다. 오늘은 어, 십자문양이 좋은 사십 대 초반 학원 강사 일을 하시는 남자분의 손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전 시간에도 그 십자문양에 대해서 어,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요. 이분이 아주 보면 십자문양이 정확하고 아주 깔끔하게 양손에 예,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전형적인 예, 십자문양의 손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양손에 센터에 정확하게 있고 이런 주변에는 없어야 돼요. 어, 잔선들이 많아서 십자문양이 생기는 거는 이렇게 십자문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생명선을 볼 텐데요. 예, 진하게 잘 내려와 있고 약간 음, 노후에 예, 좀 병치레가 예상되는 예, 그런 손금입니다. 자, 보면은 이제 운명선이 굉장히 강하게 이제 일직선으로 쭉 올라왔죠. 십자문양 있고요. 한 가지 일을 이제 꾸준하게 오십 대까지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점이 이제 노후가 좀 어떤가 하는 문제인데요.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정선에서부터 이제 그 운명선이 다시 올라가죠. 예, 그러면은 예, 이게 결국에는 이제 노후에 하게 되는 예, 그런 일, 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 외에 이제 또 다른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 일이 예, 노후에 관련된 일이 되겠고요. 이제, 이제 아직까지 이 선들이 삼 대선, 세로 삼 대선이 진하지가 않습니다. 예, 약하게는 나타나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랜 직장 생활을 해서 이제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잘못하면 이제 그 무리, 무리를 하게 되죠. 예, 그럼 좀 상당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현상 유지를 해 나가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이 감정선 끝에를 보면, 예, 나가고 약간 이렇게, 예, 지선들이 나 있죠. 두뇌선도 확 꺾여 있고, 어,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나 싶어요. 예, 감정 상태가. 이 월구가 이 발달되어 있는 분들은, 음, 감정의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. 예, 그리고 결혼선 하나 잘 나 있고요. 어, 여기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요런데, 예, 장애선이 생기게 되죠. 음, 조심하셔야 되고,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, 예, 그런 손을 가지셨어요. 예, 그래서 에너지 넘치고, 어, 건강하지만 어, 월구의 문제, 정신적인 스트레스, 예, 이 부분이 좀 가장 큰 문제라고 봐집니다. 음, 부지런하고, 어, 사업하기에도 좋은 손을 가지셨어요. 어, 깨끗하고, 음, 아주 좋은 손을 가지셨습니다.
신비의 십자문양은 우리가 늘 강조를 하죠. 예, 조상의 덕을 보는 경우도 있고 뜻하지 않은 행운, 이런 것을 상징하는 손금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손금을 가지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래에 보기 드문 십자문양을 정확히 가지신 그런 손금이 되겠습니다. 저희 그 영상의 그 댓글에도 보면 큰 사고를 경험한 분들이 어떤 신비한 힘에 의해서 살아난다든지 전혀 다치지 않는 그러한 경우를 이제 많이 보게 됩니다. 자, 사십 대 초반의 학원 강사님, 음, 신비의 십자문양이 너무 정확하고 어, 보기 좋게 나 있어서 이 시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. 자, 백억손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